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사방이 소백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곳은 충청북도 단양에서도 차로 한 1시간 거리에 있는 그 오산이라는 마을입니다. 제가 서 있는 지금 이 자리가 해발 700m인데 저 주위에 흐르는 물 보십시오. 이게 물이 너무 차가워 가지고 다슬기가 못 자랍니다. 다슬기가. 그 정도로 물이 차갑고 깨끗합니다. 여기에서 이 동네에서 주로 생산하는 품목은 여기 앞에 보면 이제 오미자하고 그 뒤에 보면 사과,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게 이제 고추밭. 예, 제가 지금 고추밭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이 9월 18일이거든요. 근데 이 고추가 지금 저기서 아주머니 세 분이 지금 고추를 따고 계시는데 이 고추 키가 커가지고 저 택시가 지나가는 저희가 지금 아주머니 세 분이 고추 따시는데 지금 머리가 안 보입니다. 이 고추가 보통 어른 키만 해요. 이게 한번 고추를 모종을 하면은 물을 안 주고, 여기 특징이 뭐냐면은 그 낮과 밤 기온차가 심해 가지고 물을 안 줘도 고추가 이래 잘 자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병충해도 좋고 또 물도 안 주고 고추 모종만 심어 놓으면 이렇게 고추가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예, 고추 한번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튼튼 실합니까? 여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십시오. 고추가 엄청 단단합니다. 고추가 잘 안 보이나? 단단하고 뭐 병도 별로 없고, 물론 이제 약을 치지요. 고추 약 안 치면 절대 안 됩니다. 뭐 약을 좀 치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좀 덜 친다고 보면 돼요. 왜? 밤에 추워가지고 상대적으로 병충해가 덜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이게 완전 무공해 청정지역이라고 보면은 과언이 아닙니다. 공기도 너무 깨끗하고, 이 보십시오. 이 지금 도로가 이래 있는데 이 도로는 우리나라에서 내비에 안 나오는 도로가 몇 군데 안 될 겁니다. 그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는 내비게이션 틀으면은 이 도로는 안 나옵니다. 아직까지. 이 도로가 개통 완공된 데까지는, 저 마을까지 완공되기는 이제 한 1년, 1년 한 반 됐나 그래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차도 거의 뭐 안 다니다시피 하고, 이거 다녀봐야 마을 사람들 뭐 일하는 차. 예. 그리고 이 동네에 또 유일하게 조금 전에 택시가 한 대 올라갔는데, 저 안동네에 초등학생 2명이 살아요. 그 초등학생들을 택시로 저 밑에 면 학교까지 택시가 출퇴근을 시켜주는 곳입니다. 그 정도로 오지입니다, 여기가. 이 오지에서, 완전 오지 청정지역에서 나는 이 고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도 이쁘고 단단하죠. 예. 예, 오늘이 이제 세 번째인데, 여기에 앞으로 한 보름, 오늘 따고 한 열흘에서 보름 후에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따면 이제 고추 수확은 끝납니다. 이 고추를 수확하면은 첫 번째는 장사들이 다 사가요. 이 홍고추를. 그리고 네 번째 고추도 사갑니다. 그래, 고추가 이게 두 번째하고 세 번째 고추가 제일 때깔이 좋고 물건이 좋거든요. 그래서 그건 각자 집에서 이렇게 건조기에 말려 가지고 가루로 팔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고춧가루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마지막으로 시원한 계곡물 한번 보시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